안녕하십니까. 25년 2월 14일 금요 승부처 브리핑 시간입니다. 뭐 간단하게 보겠습니다. 부경 3경주가 A급이고요. 부경 5 메인 프리미엄, 제주 6 A급, 부경 7 메인 하이라이트급 이렇게 준비해 놨고요. 먼저 부경 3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의외로 11 동방전사가 강력한, 그야말로 뭐 전대지에 다 대가리급으로 잡아놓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 물론 뭐 편성이 뭐 별게 없고 그런 느낌이긴 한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11 동방전사조차도 전혀 느낌이 없는 말이거든요. 이게 좀 밋밋한 느낌이 드는 말이라서 이거 자칫하면은 부러질 개연성도 상당히 높아 보이는 말 중에 하나거든요. 그래서 야, 이거 너무 쉽게 경마하는 거 아닌가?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래서 야, 그런 정도인가 이 말이? 아닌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계속 듭니다. 동방전사, 물론 뭐 오면 올 수 있는 말이긴 한데 편성이 뭐 별게 없으니까요. 그래도 쉽진 않아 보입니다. 다른 애들도 만만치 않고 그냥 쉽게 타협할 그런 경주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 다음에 8번 뭐 바벨 커몬, 바벨 커몬이나 뭐 동방전사나 뭐 차이가 없어 보이고요. 7번 추리플 제이, 또 뭐 주행검사 때 그죠? 뒷걸음을 좀 있고, 그 다음에 3번 아리온의 검, 이것도 이제 뒷걸음을 지금 보여줬어요. 지난번에 상당히 날카로운 뒷걸음을 보여줬던 말입니다. 그 다음에 6번 운주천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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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스피드가 나름 좀 있는 그런 스타일이죠. 뭐 이제 시작이고 이 말도 세 번밖에 안 뛰었죠, 그죠? 그 다음에 10번 만다라, 만다라 이것도 되죠. 그래서 어쨌든 딱 보면은 좀 편성이 <laughs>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그런 편성으로 보이는데 의외로 11번만 이렇게 다 잡아놔 버려가지고 <laughs> 좀 이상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어쨌든 저는 한 마리 노림수 마필 한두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그거 가지고 A급 합니다. 그 다음에 부경 오경주가 우리 이제 메인 프리미엄인데요. 상당한 편성이죠. 지금 드래곤 펀치, 드래곤 펀치. 대가리 갑니다. 암말이고요. 뭐 좀 밋밋합니다. 말이 지금까지 보여준 거는. 그 다음에 12번 마더축제. 역시 암말인데 이 경주가 암말 경주죠. 김혜선. 혜선이라서 그냥 이제 대끼리 가는 것 같은데요. 2번 세븐퀸. 와, 뭐 거의 차이가 안 느껴지네요. 세 마리다. 1번 닥터 해피. 왕게이트에서 한번 선행을 또 지지고 나갈 수가 있어 보이는 그런 말이라서 이것도 나가서 버티면 또 그만입니다. 그 다음에 3번 승리 깃발 한 발을 쓸 수 있고요. 8번 세네 히트. 이것도 충분히 가능하겠는데요. 그리고 10번 크리솔 히어로 이것도 되죠. 오, 오히려 6번이나 8번이나 10번이 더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. 이 완성도에서 뭐 이런 4번 이런 말들보다는. 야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요 정도가 지금 인기말들인데 암말 한정 경주라는 거를 꼭 기억해 주셔야 되고, 요번 경주는 터지는 경주예요. 그래서 뭐 좀 소신 있게 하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한 마리 노려보겠습니다. 저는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다음 제주 6경주입니다. 예. 자, 8번 명성스토리 1110m 3등급 핸디캡인데, 명성스토리도 뭐 안 되는 건 아닌데 뭐 지난번에도 졌고, 예, 뭐 굳이 이것만 봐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. 6번 한라왕자 이것도 명성소리를 지난번에 이겼잖아요. 그래서 오히려 6이 더 낫지 않나. 그죠? 8, 6. 그 다음에 4번 태산수, 그 다음에 10번 용담천하 김준호, 박성광 기수발을 좀 받았고요. 그 다음에 5번 꿈의 황제까지 이렇게 팔리는데, 아, 요거는 뭔가 좀 냄새가 나는 그런 말 한두가 보이는데, 예, 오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그걸 가지고 A급 도전합니다. 다음 부경 7경주. 아, 요것도 보십시오. 암말 한정경주예요. 암말 한정경주 메인 하이라이트입니다. 오늘은 암말 한정경주가 좀 재밌네요.
이것도 지금 보시면은 1600m인데 7번 희망라니가 대가리 갑니다. 희망라니가 대가리 가는데 암말 한정 경주고 큰 차이가 없는 그런 편성이에요. 그래서 굳이 희망라니만 봐야 되는지 의문점이 남고요. 그 다음에 12번 맥스 더 드래건, 맥스 더 드래건 이거 조금 초반에 느려가지고 최근에 자꾸 올라오주는 건 괜찮긴 한데 과연 <laughs> 어떻게 될지. 맥스 더 드래건. 그 다음에 11번 먼노 고스트 아마존 되죠 다. 12번, 11번, 7번 다 되는 말이긴 합니다. 그 다음에 3번 캐치 더 빅토리, 캐치 더 빅토리 이건 좀 앞에 갈 수 있는 선두권을 지지고 나갈 수 있는 말이고요. 2번 운주 챌린지, 운주 챌린지 이것도 뭐 안 되는 거 아닌데, 야, 지난번 모습이면 좀 물론 1800이긴 했지만 야, 좀 그렇고요. 그 다음에 9번 라임추리 이것도 되죠. 와, 지금 뭐 거의 다 될 것 같은데요. 5번 아무루 이것도 되죠. 그래서 야, 이거는 큰 차이가 없다 그런 생각이 들고, 역시 한 마리 좀 저평가는 받고 있지만 예, 뭐 과감하게 한번 노려보고 싶은 그런 마필 한두가 보여가지고요. 그걸 가지고 예, 배당으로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자, 그래서 금요경마 승부처는 부경 3, 부경 5, 제주 6, 부경 7 이렇게 준비해 놨고요. 예, 요 중에서 또 하나 정도를 잘 선별해서 예, 오늘의 승부를 해보겠습니다. 만약에 없으면 하지 않고요. 뭐 기회가 온다 그러면 또 일반 경주 중에서도 현장 추천이나 오늘의 승부 그런 선택을 잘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2월달은 오늘의 승부 하나를 했는데 예, 적중은 안 됐습니다. 그래서 현장 추천도 하나 있고요. 그래서 꼭 오늘의 승부 현장 추천 요 경주에서 환수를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무튼 기대해 주시고요. 금요경마 내일도 좀 운이 따라줘서 팬 여러분께 기쁨을 드릴 수 있으면 참 좋겠네요. 예, 현장에서 내일 뵙겠습니다. 물러갑니다. 감사합니다.